우리 주저표와 회복 캠페인 같이 하겠습니다. 주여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 예배를 회복하겠습니다. 기도를 회복하겠습니다. 사랑을 회복하겠습니다. 가정을 회복하겠습니다. 사명을 회복하겠습니다. 아멘. 에베소서 우리 사 장 삼십이 절 우리 세 번 같이 하겠습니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사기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른 세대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인생을 흔히 마라톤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이제 개인적인 인생의 관점이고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우리들의 신앙의 삶은 계주와 같습니다. 우리는 각자의 인생을 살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우리는 팀 경기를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기 때문에 우리들의 평생의 시간이 하나님의 큰 역사 안에서는 작은 퍼즐 조각에 해당한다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고자 하는 이 하나님의 꿈과 비전은 한 세대만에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인간의 창조 이후에 시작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에 이르러서 또 완전히 그 완성이 되어가는 그 계시가 이어져서 또 이 계시록에 예언된 이 마지막 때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중에서 한 구간을 달리는 계주 선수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단지 우리의 삶을 잘 마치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되고 다음 선수에게 바통을 잘 넘겨줘야 됩니다. 그러면 이 계주 경기에 있어서 핵심적인 기술이 바통 터치입니다. 바통을 잘 넘겨주는 거예요. 일 등으로 달리던 팀도 바통 놓쳐가지고서 또 순위가 역전되고 바뀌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이 세대들입니다. 그리고 이 출애굽 이 세대들도 차츰 세상을 떠나고 하나님을 잘 모르는 그 다음 세대가 나타나는데 다른 세대가 출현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가 되어야 되는데 다른 세대가 나타난다는 것은 신앙의 바통 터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가나안 북방 지역에 연속된 이 실패 사례들이 보고된 이후에 하나님의 천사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나타나서 하나님의 마음을 전합니다. 오늘 본문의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했노라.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아멘. 자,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 길갈이란 곳은 여리고 동쪽으로 삼 킬로미터 정도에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그 길갈이란 뜻은 굴러가다라는 뜻인데, 자, 이 말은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당한 수치가 굴러가서 떠나가게 하셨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길갈은 굉장히 의미 있고 그런 좋은 곳이겠죠. 출애굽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가서 처음 진을 쳤던 곳이 이 길갈이었고, 또 요단강에서 취한 열두 개의 돌을 세워서 하나님의 역사를 기념했던 곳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길갈에 들어와서 할례를 행했고 유월절을 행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길갈에서 이 사울을 왕으로 세웠고, 또 그가 전쟁의 전초기지로 삼기도 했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게 됐던 그런 여러 가지 또 사건과 기념할 일들이 있었던 그런 곳입니다. 아무튼 중요한 이 길갈 지역에서 이제 올라온 하나님의 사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책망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은 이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들과 세운 언약을 성실하게 수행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 내용은 뭐냐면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통받던 애굽 땅에서 올라오게 하셨다. 그리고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대로 그 약속의 땅, 이 가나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오게 하셨다. 이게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 하셨던 그 약속의 내용들인데 그것을 다 이루셨다라는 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영원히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맺은 언약을 영원히 지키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지금 얘기한 언약의 구체적인 내용들은 이 약속의 땅에 들어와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땅을 차지하고 이 땅을 기업으로 받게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이 땅의 가나안 주민들을 쫓아내겠다. 그 약속까지 들어있는 거예요. 그런데 보십시오. 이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는 하나님의 약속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과 전쟁을 해서 쫓아내는 이 순종의 일이 있을 때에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언약에 철저하시고 또 성실하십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고 온전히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가나안 족속을 다 쫓아내지 못한 것입니다. 자, 하나님이 언약을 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하셨던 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순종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은 언약을 지켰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먼저 하나님은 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백성들에게 가나안 주민들과 언약을 맺지 말라 그랬어요. 그 언약이란 것은 쉽게 말해서 이제 평화 조약을 맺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의 서로의 이익을 위해서 평화의 조약을 맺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원주민들이, 가나안 주민들이 같이 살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되면 나중에 그들의 우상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들 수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그들의 제단을 헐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들이 섬기던, 이 가나안 백성들이 섬기던 이 우상의 제단들, 제단이라고 할 때는 거기에 또 연결되어 있고 같이 있는 또 우상의 신상들이나 또 여러 가지 우상과 관계된 모든 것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 것들이 남아있으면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에 물들 수 있기 때문이 다 똑같은 것입니다.
가나안 원주민들과 언약을 맺지 말고 쫓아내라고 하신 것도, 그리고 제단을 다 허물어 버리라 하는 것도, 여기는 안 나와 있지만은 그들 백성들과 같이 그 자녀들을 통혼시키지 말아라. 쉽게 말하면 불신결혼시키지 말아라. 그것도 얘기하셨는데 다 같은 내용이에요. 그 가나안 원주민들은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들과 더불어 살면 결국에는 그들의 우상을 배우게 되고 물들게 되기 때문에 철저하게 그들을 진멸하라, 쫓아내라, 내보내라 라고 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제 그제 나눴던 것처럼 불순종했고 실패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지금 책망하십니다. 그랬더니 이 얘기를 듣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곳 이름을 보김이라 이렇게 이름했습니다. 보김이란 말은 울음 또는 우는 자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곳에서 회개의 눈물을 흘리고 제사를 드렸어요. 하지만 그때뿐입니다. 그 이후에 크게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온전한 회개가 아니죠. 그냥 하나님께서 책망하는 것에 대해서 그냥 슬퍼할 뿐이지 그들의 삶이 바뀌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이 가나안 주민들과 제단을 남겨놓은 것이 그들의 옆구리에 가시가 되고 그들에게 올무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사사기에서 펼쳐지는 내용들이 실제로 그것이 성취되는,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여기 성경에 나와 있는 이스라엘의 역사가 다 그런 것입니다. 결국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영광을 다 누리지 못한 것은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이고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인데, 결국 그 모든 것들은 오늘 여기서 이 첫 단추를 잘못 끼웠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것들이 이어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그 선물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이 부분에서 오늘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여호수아의 죽음을 다시 설명하고 있어요. 자, 여호수아를 비롯해서 그와 함께 했던 이스라엘 장로들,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의 그 영적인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자, 여호수아가 앞에서 죽은 후에가 일 장 일 절에 나왔었는데, 여기서 설명하는 것은 여기서 죽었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 여호수아의 죽음의 의미에 대해서, 영향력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또 그와 함께 있던 많은 이스라엘의 장로들, 어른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에서는 여호수아와 갈렙만 이 가나안 땅에 왔다고 우리가 보통 그렇게 기록하고 말하는데, 또 여기서 기록한 것을 보면은 또 그 광야에서 함께 들어온 이스라엘의 또 어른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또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어왔다는 것은 어떤 상징적인 그런 의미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장로들, 또 하나님의 역사하신 것을 실제로 경험하고 눈으로 봤던 사람들, 그 경험을 했던 그 어른들, 영적인 어른들이 함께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들어서만 아는 사람들이 아니라 경험하여서 아는 체험적인 신앙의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이제 신앙의 이 세대로서 또 일 세대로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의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들어와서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이 땅의 정복전쟁을 치렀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런 영적인 지도자들도 여호수아도 나이가 들어서 죽게 되는 시간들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가 출현하게 된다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육 절에서 십 절 같이 읽겠습니다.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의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낫 헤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자, 여호수아는 모세를 이은 후임 지도자죠. 자, 모세처럼 여호수아도 자신이 맡은 사명을 충실하게 잘 감당을 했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탈출시켜서 광야에서 훈련시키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게 했다면, 여호수아는 모세를 그 당시에 보필했고 또 모세를 이어 지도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데리고 들어와서 정복 전쟁을 치른 사람입니다. 자, 칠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를 섬겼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그 앞에 붙어 있는 게 있어요. 그 섬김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살아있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섬겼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백십 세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어서 여호수아와 함께 사명을 감당했던 이스라엘 장로들도 차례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여러분, 생로병사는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의 이치이고 믿음의 위인들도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나이가 차서 세상을 떠나는 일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복입니다. 중간에 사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신 그 수를 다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것은 그것은 귀한 은혜죠. 자, 문제는 뭐냐? 여호수아는 자기 사명 다하고 또 이스라엘의 장로들은 자기들의 사명을 다하고 영광스럽게 하나님께로 떠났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그 다음 세대들에게 충분히 신앙의 전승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를 섬기는데 여호수아와 그 영적인 어른들이 있을 때는 여호와를 섬겼는데 그들이 떠나고 나니까, 남아있지 않으니까 이제 그 다음 세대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들이 된 것입니다. 십 절에서 보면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아예 몰랐다는 얘기는 아니겠죠. 아예 모를 수는 없겠죠. 그런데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들어서만 아는 거예요. 그랬다 하더라. 원래 출애굽 일 세대가 애굽 땅에 있을 때 여호와 하나님에서 그냥 들어서만 아는 것처럼 이제 또 여기서 태어난 신세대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그냥 들어서 아는 거예요. 자기 신앙이 아니라 자기 부모님들의 신앙, 할아버지의 신앙. 할아버지와 이 그 세대는 그 뜨거운 신앙, 그 체험적 신앙. 늘 우리 때는 말이야, 예전에 정복전쟁할 때는 말이야, 그것을 귀 따갑게 들으면서 그때는 내내 하지만은 이제 그분들이 없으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별로 알고자 하는 것도 없고 섬기지도 않고 이제 전혀 다른 세대가 이제 주류가 되는 그런 시대가 왔다 오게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들어서는 알고 있지만 경험하여서 관계적으로 친밀하게 알지는 못했다라는 거예요. 성경에서 알다라는 표현은 히브리어로 야다이고, 야다는 이렇게 경험하여서 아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머리로 아는 것, 들어서 아는 것, 공부해서 아는 것, 이것이 아니라 체험적으로 아는 것, 이게 하나님을 정말로 아는 것입니다. 자, 쉽게 말해서 여기에 나타난 이 다른 세대는 어떤 신앙의 세대입니까? 그들은 모태 신앙이죠. 뭐 여기는 대대적으로 믿었으니까 다 모태 신앙인데 그 부모의 신앙 때문에 신앙생활은 했지만 그 신앙의 체험적인 부모 세대가 사라지니까 그들의 신앙이 쉽게 식어버렸다라는 얘기입니다. 굳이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을 열심히 섬길 이유가 없어진 거예요. 지금 한국교회가 바로 이런 상황으로 급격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한, 이 한국교회 안에 부흥과 교회 학교의 부흥을 경험한 이 어른 세대와 하나님을 들어서 지식적으로만 아는 이 젊은 세대가 한 교회 안에 다 같이 섞여 있어요. 지금은 다 그렇게 섞여 있습니다. 한 교회 안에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 우리 대한민국 사회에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역사하신 일들을 경험하신 그런 분들이 여기 다 계시잖아요. 우리 가운데는 일제시대를 경험한 분들, 한국전쟁을 경험하신 분들, 또 이 한강의 기적 시대를 경험한 분들, 그런데 이제 그 이후의 세대들도 우리 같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뭡니까? 그 이 나라의 민족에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 구원하시고 또 이 한국교회에 부흥을 주신 그것을 경험한 그 어른들이 있지만은 새로 일어난 이 다음 세대들은 그냥 원래부터 그런 세상 속에서 태어난 거예요. 눈 떠보니까 원래 자기들은 교회 다니고 있었고 교회 가라고 그랬고 뭔지는 모르는데 체험해서 경험해서 아는 것이 아니라 부모님이 열심히 하시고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 그 분위기에 묻어서 또는 하라고 성화하니까 그렇게 다니는 분들이 다니는 자녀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한국교회에서 많은 젊은이들이 떠나가고 있습니다. 또 이 코로나로 인해서 한국교회가 많이 신뢰를 잃고 또 여론에서 많이 부정적인 이미지가 강조되면서 젊은이들이 또 많이 마음이 돌아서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교회의 삼분의 이가 이미 벌써 교회 학교가 없어요. 이 교회에 교회 학교가 있는 것 자체만 해도 감사한 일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마저도 유지하는 것도 어려워요. 또 점점 이 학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유지하는 것도 어렵습니다. 이제는 시험 때만 되면은 다 같이 사라져요. 시험 끝나면은 간신히 조금씩 돌아오다가 이제 다시 좀 예배할 만하면은 시험 다시 오고 그럼 다시 우수수 사라집니다. 그러다가 대입 오고 대입 안 되면 또 사라지고 대입되면 또 잘 되면 잘 돼서 사라지고 그 청년으로 올라가면서 또 많이 사라지고 그러다가 좀 다니던 친구들, 그런 친구들도 또 직장 다니고 그러다 보면은 이 세상 문화에 어울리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교회를 떠나는 그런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러분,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되게 한 것은 그 세대에 책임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이전 세대에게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기성세대에게 책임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지만 그 신앙이 그 자녀들에게, 자녀 세대들에게 바통 터치가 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전수가 제대로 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 비참한 결과가 이제 곧 사사기에서 펼쳐지게 됩니다. 어렵게 들어온 약속의 땅인데 신앙의 전수, 신앙의 바통 터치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아서 결국에는 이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고 그냥 어쩌다가 어려움 당하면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그러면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면은 또다시 나태해지는 이런 삶의 반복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신앙 인생은 단거리 경주가 아닙니다. 마라톤만도 아닙니다. 개인적으로는 마라톤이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우리들은 팀으로 계주 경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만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이전 세대로부터 우리 이후 세대까지 이어지는 그 구속의 역사를 하나님은 한꺼번에 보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의 선배들에게 신앙의 유산을 잘 물려받아야 돼요. 아름다운 신앙의 전통을 잘 물려받고 그것을 본받아야 됩니다. 또한 우리가 다음 세대들에게 그 신앙의 유산을 잘 물려줘야 되고, 우리가 그 다음 세대들에게 본받고 싶은 신앙의 롤 모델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신앙의 전수란 것은 말로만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자녀 세대들이 봤을 때에 정말 본받고 싶다. 우리 부모님들을 보니까, 우리 교회 어른들을 보니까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신앙생활이란 저렇게 하는 것이구나. 이게 고백이 되어져야 신앙의 전수가 되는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내 부모님을 보니까 교회와 집에서 또 가정에서 사회에서 하는 모습이 다 다르다. 이게 벌써 그러면은 신앙의 전수가 거기서 안 되는 것입니다. 그냥 부모님 앞에서는 내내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이제 그 영향력이 떨어질 때 그냥 자기 믿음의 수준이 드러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들의 신앙의 삶이 반드시 다음 세대에게 모델이 되고 귀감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들의 신앙의 열매는 현재가 아니라 미래에 열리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한 일들에 대해서 평가는 지금 우리가 열심히 일한 것, 여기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내일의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평가받고 상을 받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나 때 잘한 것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내가 떠난 다음에 그 다음에 잘 돼야 우리가 잘하는 거예요. 그게 신앙의 사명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나 때는 잘 됐는데 나 떠나고 나니까 그 다음에 안 됐다. 그 다음 사람들이 못한다가 아니고 제대로 인수인계가 안 됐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이 신앙의 전수에 대해서 부끄러움이 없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구약시대에 주신 가장 큰 사명은 뭡니까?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부지런히 내 자녀들에게 가르치라. 이게 하나님의 사명이에요. 그것이 이제 신약시대의 새로운 사명은 그 믿음을 이제 온 세상에게, 모든 민족에게 전하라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한국교회가 이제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열심히 하면서 어느 순간부터 자녀에게 신앙을 전수하는 일이 소홀해졌고 여기 실패하는 모습이 사사기에 적혀있는 모습과 너무나도 비슷하게 닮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 한국교회와 우리 가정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생각하면서 정말 우리 오늘 이 시대가 우리 한국교회가 복임이 되지 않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이 사명을 미래 세대까지 다음 세대까지 반드시 물려주는 그런 우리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우리 언약에 신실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드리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실수하고 넘어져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하시고 동일하시고 하나님의 일하시는 것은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께 여러분 감사할 수 있길 바랍니다. 또 하나님이 싫어하는 그런 우상을 내가 버리고 세상과의 타협을 했던 것을 여러분 회개하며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또한 나에게 맡겨주신 다음 세대들, 우리 자녀 세대들, 그들에게 신앙을 전수할 수 있기를 결단하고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신앙생활은 나만 열심히 해가지고는 되는 게 아닙니다. 그들에게 신앙의 모델이 되고 그들의 심령 속에 반드시 이 신앙의 고백이 흘러 들어가야 됩니다. 우리 가정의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들어서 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경험하여 아는 하나님이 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체험적인 신앙인이 될 수 있기를 위해서 여러분 간절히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자녀 세대에게 우리가 신앙에 그들에게 걸림돌이 되지 않고 좋은 롤모델이 되기를 여러분 그렇게 결단하시고 간절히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조지클럽 가정예배 위해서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시고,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우리가 잃어버린 사명, 잃어버린 사명에 대한 회복이에요. 모든 성도님들이 순종하여서 참여하기를 위해서 간절히 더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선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베트남의 안성호 선교사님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하시고, 베트남이 여전히 코로나로 어려운 상황이지만 믿음 잃지 않고 더 큰 열정과 지혜로 선교사 감당할 수 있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대입 수험생들 위해서 우리 이름 불러가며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여러 많은 환우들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병원에 계신 우리 양성목 집사님 고관절 재수술 후에 속히 쾌유하도록 위해서 같이 기도하시고, 또 수술을 앞두고 있는 우리 예, 수술을 끝낸 우리 차명근 집사님 담낭 제거 수술 후에 쾌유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수술을 앞두고 있는 차윤자 집사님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이윤선 권사, 이유선 권사님 무릎 수술 후의 회복, 또 구현인 권사님 항암 치료 후의 회복, 방인순 권사님 또 재활 치료, 그 외에 여러 많은 분들 우리 환우들이 있습니다. 또 우리 주변에 여러분 아시는 분들과 또 여러분의 아픈 부위를 위해서 여러분 간절한 또 믿음으로 간구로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치유가 우리 교회 안에 풍성하게 넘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짖고 우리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